안녕하세요. 오늘은 슈퍼2 샤시의 spincobra 프리미엄 버전을 한번 기본킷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이점이라고 한다면은 기어 커버가 메탈릭 블루로 도색이 되어 있어요. 일반판이고요. 근데 일반판인데 이게 좀 인기가 많은 모델이라 시중에서 구하기가 좀 쉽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럼 박스를 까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메탈릭 도색이 되어 있다고 하는 기어 커버인데요. 메탈릭 도색이 아니고 그냥 컬러로 사출이 되어 있는 거네. 네. 샤시, 이 바디 카울하고 색깔이 얼추가 아니고 같은 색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품 분해하고 런너에서, 그리고 A 런너는 색상이 은색이네요. 이쁜 색이네요. 네. 분해하고 그러면 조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메탈릭 스티커고요. 예, 부품 분해가 모두 끝났고요. 이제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슈퍼2 샤시는 이제 우리 어릴 적에 가지고 놀던 슈퍼 원샤시에서 개량이 된 모델인데, 그래서 조립 방식이 거의 비슷해요. 심지어 이 노란색 황동 부싱도 동일하게 들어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샤시들은 이게 없어서 처음에 조립할 때 왜 이게 없지? 황동 부싱 왜 없지? 생각했었는데 요즘은 저마찰 플라스틱으로 이게 필요 없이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매장에서 노래를 꺼놨어요, 아예. 자꾸 저작권 이러면서 음소거 시켜버리길래 노래를 아예 꺼놨고, 그래서 조금 심심할 수 있어서 말을 더 많이 할게요. 아직 에어컨이 매장에 안 들어왔는데 요즘 날씨가 금방 빨리 더워져가지고 신청해서 설치까지 하는데 2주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빨리 에어컨이 와야지 손님들이 덥지 않으실 텐데. 자, 모터는 역시나 지지기를 한번 해줄 거예요. 아까 타이어는 말씀 안 드렸는데 휠하고 휠베이스가 있어요. 이렇게 앞부분은 휠베이스가 있고 narrow 타입이고요. 뒷부분은 와이드 타입으로 휠베이스가 없습니다. 금색깔로 예쁘게 잘 돼 있고, 타이어는 thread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드 타이어는 아니고요. 일반 소프트 타이어이고요. 타이어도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방향이 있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 로고가 있는 부분이 밖으로 나가게 조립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쪽 타이어도 이렇게 해주고요. 이거 좀 헐렁헐렁한데 주행 중에 빠질 수도 있겠는데요. 네. 휠 끼우기는 역시나 샤프트 checker를 이용해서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고요. 일단 뒷바퀴 먼저 약간 돌리면서 육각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이제 살짝 꽂아줍니다. 균일하게 힘을 주면서. 네. 그리고 보니까 사출이 조금 게이트 자국들이 좀 있네요. 네, 이런 것들 잘라주도록 할게요. 네, 됐고, 이런 애들도 다 사출 자국이 있네. 네, 여기도 조금 있고요. <clears throat> 앞바퀴 쪽도 샤프트 checker에 끼워서 잘 끼워서 조립이 잘 되었고요. 자, 그러면 하나 들어가고요.
터미널 부분 넣어주고요. 스위치를 넣어주고, 앞바퀴가 thread는 화살표 방향이 뭐 이거는 상관없는 것 같은데, 박스 아트에는 화살표 방향이 앞으로 가게끔 되어 있으니까 우리도 앞으로 가는 방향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꽂아주고, 앞바퀴 마찬가지로 조금 돌려서 육각형이 맞는 곳을 찾았다. 그리고 안쪽을 균일하게 싹. 네, 잘 되었고요. 휠 떨림 체크 한번 해볼게요. 이쪽이 엄청 떨리네. 엄청 떨리네. 조립을 잘못했나 본데? 뺐다가 다시 꽂아볼게요. 다른 방향으로. 잘못 꽂아졌나 본데? 잘 들어간 것 같은데. 다시. 아까보다 조금 낫네요. 그래도 조금 털리긴 하는데 뭐 이 정도면. 네. 다음은 뒤쪽 기어비는 4.2대1 기어비인 거예요. 이 소경인데 왜 이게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네. 뭐 아무튼 4.2대1에 저속 기어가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넣어주고 바퀴 조립을 해주고요. thread는 화살표 방향이 앞쪽으로 가게끔 해주었고요. 싹 눌러서 지팍스는 엄청 털리네요. 그냥 조립하겠습니다. 자, 프로펠러 샤프트 꽂아주고요. 커버를 닫기 전에 오일 칠을 좀 해줄게요. 오일팬으로 샥샥샥 해줍니다. 이거 뭐 닫는 부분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도 한번 톡톡 쳐주고 됐고요. <clears throat> 카운터 기어. 예전 샤시, 그러니까 예전 이런 샤시들은 요즘은 카운터 기어 안에다가 이제 플라스틱 베어링이라도 넣는데 예전 거에는 이렇게 따로 넣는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내가 못 찾는 건가? 네, 예전에도 아무튼 넣었던 기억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카운터 기어 마저 오일 칠하고 쓱쓱 해주고, 얘는 근데 이제 별로 빠르진 않겠다, 그죠? 소경에다가 뭐 이게 타이어가 두꺼워가지고 중경 사이즈 되는 건가? 모르겠네. 자, 됐고요. 그리고 카운터 기어에도 오일칠을 조금 해줄게요. 반대편에서 어차피 다 묻어 있어서 상관은 없을 텐데 그래도 기분상, 예. 우선 이제 각각 커버를 닫겠습니다. 부분 커버 닫고요. 뒷부분은 이지락으로 된 이걸 쓸게요. 아이고. 네. 그리고 모터 커버 부분 닫아주고요.
근데 모터 커버 이 부분이 VG 샤시하고 모양이 같은데 이게 호환이 되는 건가? 다른 건가? 한번 볼게요, 잠깐. 어제 조립했던 네오벤키시인데요. 아, 모양이 다르구나. 네, 네오벤키시 거는 여기 뭐가 또 요철이 있네요. 네, 네오벤키시 되게 잘 갔죠? 어제 기본 키트인데. 이따가 네오벤키시랑 이 스핀코브라랑 기본킷 주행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지락 커버에는 나사가 긴 게 들어가는데 어디 갔지? 나사 좀 찾고 올게요. 예, 봉투 안에 있던 이거 나사 찾았어요. 이게 12mm 정도 되는 나사네요. 이게 짧은 거 쓰시면은 이지락 커버가 이게 고정이 안 돼요. 이지락 이 latch가. 그래서 이렇게 잘 놓으시고 12mm 나사로 잘 꽂아서, 얘는 아마 기본 키트으로는 사실 이게 주행용으로는 쓰긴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냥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거나 혹은 굴려야겠다 그러면 기어도 좀 어차피 바꿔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바퀴 역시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소경 휠하고 바퀴하고 굉장히 이게 잘 빠져요. 빠지는 것도 빠지고, 그리고 일단 많이 두껍기 때문에 점프카 세팅하시기에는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습니다. 휠하고 바퀴는 바꿔주셔야지 이제 실주행용 차량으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점 참조해 주시고요. 너무 꽉 조이면 또 안되고 약간 약간 부드럽게 열릴 수 있을 정도, 이 정도로만 해줄게요. 네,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옛날 차 같은 소리 나네요.
그리고 이 휠 목하고 이제 샤프트 만나는 부분에 이런 식으로 그냥 조금씩 넣어주면은 더 좋죠. 그죠? 윤활을 좀 해주고요. 약간 뜨니까 사이로 이씨야 안 닿네. 네, 살짝 닿죠? 예, 이런 부분에다가 살짝이라도 기름칠을 좀 해주고요. 윤활을 작업을 해주는 거하고 안 해주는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기본 kit은. 그죠? 네, 됐고요. 근데 엄청 털리네 타이어가. 네. <clears throat> 샤시 조립은 이것까지 해서, 근데 이 슈퍼2 샤시의 기본 이 rear 이 plate 부분이 굉장히 내구성이 약하더라고요. 이게 뭐 재질마다 물론 이 색깔마다 좀 그 강성이나 이런 게 좀 다르게 나오긴 하던데, 그래도 예전에 이제 네오트라이다가 GMC 카본 베이스 버전 그걸 봤을 때는 이 주행하다가 부러지더라고요, 이 뒤에가. 그래서 웨이브나 이런 구간 뭐 좀 속도 좀 붙이면서 들어가면 부러지니까 조심하시고요. 소장용 아니면은 FRP로 이제 바꿔서 뭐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네, 아무튼 이렇게 됐고, 샤시는 기본적으로 조립은 다 되었고, 이제 롤러 조립이 남았네요. 롤러는 마찬가지로 오일팬을 쓱싹 해서, 예, 어제 말씀드린 것 같이 약간 부드러운 면이 저는 위로 가게끔 그렇게 해요. 롤러 조립을 해주고, 약간 각을 앞으로 보게끔 하면서 기어를 다시, 아니, 나사를 조여주겠습니다. 약간 각이 생기죠. 기본 키트에서도 이렇게 조립을 하시면 롤러 자체가 조금 앞을 보게 되는 형상으로 조립이 되죠. 네. 마찬가지로 나머지들도 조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킷 샤시 조립 다 끝났고요. 모터 길들이기 작업을 까먹었네요. 그래서 모터 길들이기를 어제와 동일한 환경으로 사실 동일하지 않아요. 근데 어제 볼트 수를 제가 한 5볼트 정도 내외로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12볼트까지 되는데 똑같이 하기 위해서 5볼트로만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여기에 플러스가 이쪽이니까 반대네요. 아이고 아이고. 벌써 12볼트로 해버렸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4.5V. 어제 했던 게 4.6V로 나왔으니까 4.6V로 하고요. 그리고 자, 시작! 네, 4.6V. 똥모터가 좀 많이 올라왔네요. 네, 좋아요.
그러면 이제 다시 모터를 제자리에 놓고요. 모터를 다시 조립해서 얼만큼 빠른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티커 붙이고 오겠습니다. 여기 부분 도색이 있네요. 어제도 네오뱅키씨도 부분 도색은 사실 안 해줬는데 X11 은색으로 해서 부분 도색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해서 부분 도색까지 마쳤고요. 사실 이 윙 부분이 퓨어 블루라 그래갖고 있는데 그냥 이 부분은 별도로 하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완성을 시키면 짜잔. 네, 굉장히 멋있어요. 예전 오리지널 모델도 충분히 멋이 있는데 이건 또 이거대로의 나름의 멋이 있습니다. 오리지널 모델은 조립해 놓은 게 없어서 박스 아트로만 대신할게요. 이게 오리지널 스핀 X 모델이죠. 네, 이건 슈퍼 원샤시로 되어 있고요. 사실 주행 성능 자체는 얘는 거의 소장용이라고 볼만한 그 정도 수준이고, 슈퍼2는 그래도 잘 현역으로 아직도 잘 굴러가는 녀석이긴 합니다. 자, 그러면 기본킷 주행을 한번 이 최신 샤시하고 슈퍼2 샤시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네, 봤는데 똑같은 기본 kit인데 물론 모터 길들이기 정도가 다를 수 있어요. 근데도 확실히 얘가 더 빠르긴 해요. 얘는 어중간하게 더 빨라져 가지고 제가 설치한 이 코스에서는 나르게끔 되어 있거든요. 중간에 외부에 걸려서. 예, 그래서 얘는 어쨌든 날라서 얘가 졌고요. 조금 느리긴 해도 안정적으로 기본킷 치고 괜찮은 속도로 잘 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